마지막 원아웃. 한국 시리즈 첫승! 와, 이걸 직관하네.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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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애라 근데 티켓 어떻게 구했냐?
1,000원이에요. 20만 명이더라고요, 대기자가.
36만 명. 이야, 대단해.
목숨 걸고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나는 LG 야구 선수들이랑도 알거든? 근데 내가 너무 부탁하기가 민폐인 거야. 한국 시리즈잖아. 아, 이번에는 아쉽지만 뭐 집에서 봐야겠다 했는데 구했어요, 티켓을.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어디 가냐면은 한국 시리즈 LG 트윈스 대 KT 위즈의 직관을 하러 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야구 진짜 LG 30년 팬, 30년 팬 여러분들. 또 이번에 LG가 30년 만에 한국 진출. 아, 되게 의미가 있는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와.
아, 제가 지잖아요, 여러분들. 저 한강 나디아입니다.
30년 팬인데, 그럼 30년 동안 지는 것만 봤어요?
오, 마지막 우승이 94년도야. 너 태어나기도 전. 그 이후로 결승전을 한 번도 못 갔어. 그러니까 이번에 LG 팬들이 그냥 눈이 돈 거지. LG 팬들은 좀 진짜 뭐라 그럴까, 좀 광팬이야.
네.
미치게 해, 사람을.
맨날 지는데도?
지는데 애틋하지.
애틋해요?
저도 막 이상하게 져. 다신 팬 안 한다 이러고 다음날 보면 LG 야구 또 보고 있고. 약간 이런 느낌?
아, 미운정인가? 더럽다.
근데 너 약간 지금 억지로 가는 느낌 아니야?
아니에요.
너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래도 첫 경험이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근데 지금 가면 7시 넘어서 들어갈 듯. 아, 좀 늦게 가도 돼요, 여러분들. 야구 어제 9회거든요.
왜요? 늦게 시작해요?
야구 야자도 모르는구나. 근데 나 가서 막 소리 지르고 해도 이해 좀 해줘. 아, 어쩔 수 없어. 이게 무적 LG 오지환 따라 불러야 돼, 알았지?
<laughs> 네.
그래야지 그 선수들이 힘나서 때리잖아.
아.
무적 LG 박용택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무적 L. <clears throat>
오늘 진짜 우승하면 진짜 난리 나겠다.
오늘 우승 어떻게 해?
못해요? <laughs> 오늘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승리지. 7번을 해서 4번을 이긴 사람이 우승을 하게 되는 건데 오늘 2차전.
네.
그러니까 우승을 할 수가 없지.
승리했으면 좋겠다.
그치.
특별히 밥 드셨어요?
먹었지. 너는?
전 안 먹었어요.
아, 가서 먹어.
네, 가서 먹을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치. 먹방이야, 야구장은 또.
네.
저 별거 다 팔아. 원숭이 꼬리도 팔아.
진짜요?
그래. 차에 있다가 1회 초에 5실점 먹었으면 집에 다시 가나요? 아, 개같지 그러면 얘들아. 진짜 가기 싫죠.
야, 알았어. 2대0 알겠어. 씨, 그만 중계해. 존나 열받으니까. 지금 LG 지고 있어? 괜찮아, 내가 안 가서 그래. 내가 도착하는 순간 역전할 거야. 걱정하지 마. LG 우승할 수 있어. 우승 적기야. 이번에 못하면 못해요.
그럼 꼭 해야겠다.
아, 몰라. 차 버려. 차 가져가. 네. 들리나요, 여러분들? 함성 소리.
우와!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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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애라, 이거 하나 사. 이거 너한테 맞겠다, 맞지? 아니, 진짜로.
안 맞아요.
아니, 너한테, 아니, 너 사이즈야, 진짜로.
아니야, 애기 사이즈야. 여기 키즈라 써있어요.
그래, 이걸 이렇게 입는 거야.
아니에요.
아, 맞다니까, 애라야. 응원할 준비 다 끝났는가?
네!
무적 LG?
파이팅!
불렸어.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자리 존나 좋아. 너 이게 어떻게 구했어? 선수 바로 보여. 이거 거의 가족 그 선수들급인데? 뭐! 자, L, G, 신민재!
민재! 신민재!
어, 우리 팀에 나왔어? 구락하지 마, 이씨. 안타 박해민! 박해민!
케민!
너 누군지 알아?
박해민!
누군데?
야구선수요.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애라야.
네? 왜 페이크 했어요?
어?
왜 페이크 했지?
던지려다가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하고 한번 참은 거야. 어. 오스틴딘! 오스틴딘!
틴틴! 보스 틴틴! 보스 틴틴!
야, 미션 걸게.
틴틴!
애라 중계화면에 단독샷 잡히면 10,000개.
보스 틴틴!
어, 미션.
와!
나이스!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다고!
야, 다음 오씨 형제 가자. 오지환 가자. 아까 내가 응원했잖아.
네!
오지환 나온 거야, 나온 거야, 나온 거야.
우와!
이제 나올 거야, 이제. 이거 아까 내가 불렀던 거.
LG 오야 무적엘지 오지야 무적엘지 오지야 오 무적엘지 오.
와!
자리 명당이죠. 자리 개쩔죠 진짜로. 바로 눈앞에 있다니까.
완전 좋아요. 와우! 대박, 대박. 잘 먹겠습니다.
꿀맛. <laughs> 존나 잼민이. 와, 뭐야? 이 낭만 뭐야 얘들아. 어묵 추우니까. 야, 말루야 이거. 야, 여기서 한 점 주면 진짜 힘들어 얘들아. 제발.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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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막아 홈에서 막아 홈에서 막아. 야, 어묵을 못 먹겠다 얘들아. 기다려봐. 이거 아웃되는 거 봐야 돼. 삼진이 뭔지 알아?
홍진아웃.
이게 뭔데?
대박. 문정주! 문정주!
문성주.
문성주.
저기 전광판에 이름 선수 나오잖아. 지금 치고 있는 사람. 지금 타자야 저 사람이. 저 왼쪽에 있는 사람이 투수 쿠에바스. 오케이? 저거 보고 응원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지금 몇 대 몇이야?
지금 4대1.
누가 이기고 있어?
KT요.
그렇지. 그렇게 보면 돼. 가자 애라. 아니 가라 애라. 우리 신민재 선수 화이팅. 자, 한 점 한 점 쫓아가자 제발. LG 할 수 있어.
네.
먹어 애라야. 맥주말 이렇게 시작한다 얘들아. 됐다. 아니 홈에서 2연패하면 이거 진짜 우승 확률 없어져 얘들아. 다음에 벤자민 나올 텐데 오늘 무조건 이겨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로. 벤자민이 LG 상대 전적 4승 0패, 평균 자책점 0.84야. 0.84. 그거는 완전 그 천적급이거든 천적. 애라 잘 먹네. 많이 먹어. 이것도 먹고. 하, 불안하지. 아 진짜 돌겠네 씨.
왜요?
아니 4대1이 점수 내야 돼 이제. 넌 나 먹어보란 말도 안 하고 너 혼자만 먹니 욕심쟁아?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뭐 맛 한번 보세요라고 할 수 있잖아. 안 먹어. 지 혼자야 어?
맛있다.
이제 삼진 외쳐.
삼진. 삼진!
너무, 너무 커.
뭔가?
아 너무 컸어. 3 9 3 진.
네.
오 넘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5회 말 공격할 수 있다. 안타 날려버려 홍창기.
달려라. 야, 나 라이트 하나만 줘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는 무적 LG다. 안타! 아하, 제발, 안 돼. 와! 아! 오지환! 오지환!
어디야? 어디야?
무적 LG 오지환! 괜찮아, 한 점 따라왔어.
가보자고!
역시 우리의 주장. 나이스! 4대2 할 수 있다. 공 좋아, 공 좋아.
좋아!
따라하는 것만으로 잘하는 거야. 맞아. 3, 9, 3, 진.
상구삼진! 상구삼진!
7회부터는 일어나서 응원해야 돼.
9, 4, 1, 7,
이게 LG야. 무적 LG 홍창기 안타.
3,
와! 오, LG의 김현수. 애라야, 홈런볼 하나 먹자.
네.
홈런의 기운, 홈런볼. 뛰어! 뛰어! 박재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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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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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점! 제발!
허스틴디, 허스틴디.
홈런볼, 홈런볼. 아직 몰라, 진짜 몰라. 8회 말 공격 남았고 9회 말 공격 남았어. 나이스!
와, 진짜 빠르다.
뭐 한 거야, 애라야?
따라한 거예요.
더 해봐.
근데 씨.
너!
오!
나이스! 한 번 더 해줘. 그렇지, 삼진! 삼진! 야, 공비!
우와!
변화구가, 야! 와! 와! 와!
와!
가보자! 8회 말 가보자, 8회 말! 약속의 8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홈런볼.
보지마. 오.
뭐 외웠네 벌써?
그럼요.
오, 벌써 외웠어.
오.
제발 볼넷 나가자, 볼넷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왔다! 역전! 이거야! 와, 이걸 직관해가지고.
날려버려, 날려버려. 어,
신민재! 애라, 여기서 9회 초야. 이제 9회 초야. 여기서 막으면 끝. 우리가 이기는 거야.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보자, 화이팅! 우와! 자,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와우! 가자, 삼진 가자! 두 개 남았어, 두 개. Nice! 154km. Nice!
나이스!
마지막 원아웃. LG! 한국 시리즈 첫승! 와, 이걸 직관하네.
아, 소름 끼쳐.
야, 이서가 나랑 인사해줬어. 나랑 아는 사이야. 와, 여운 남는다. 진짜 미치겠다. 나 죽어도 돼, 이제.
네.
아, 저 죽어도 여운 없어요, 저 진짜로. 집에서 봐도 진짜 대박인 경기를 나 직관했다고, 한국 시리즈를.
네.
부정 LG! 날려버려! 박동원! 아, 나 저 끼고 싶다. 아, 씨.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